로마서 십이 장. 그러므로 형제님들, 내가 하나님의 자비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권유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거룩하고 살아있는 희생제물로 드리십시오. 이것이 여러분의 합리적인 봉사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를 본받지 마십시오. 오직 여러분은 생각이 새로워짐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선한 뜻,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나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나는 여러분 각 사람에게 말합니다. 마땅히 생각해야 할 것 이상으로 자신을 더 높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에 따라 분수에 맞게 생각하십시오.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지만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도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며 각 사람이 서로 지체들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따라 각각 다른 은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신원이면 믿음의 정도에 맞게 신원하십시오. 섬기는 일이면 그 섬기는 일에, 가르치는 일이면 그 가르치는 일에, 권유하는 일이면 그 권유하는 일에 신실하십시오. 나누어 주는 사람은 단순하게, 인도하는 사람은 부지런하게, 긍휼을 베푸는 사람은 즐겁게 하십시오. 사랑에는 위선이 없어야 합니다. 악한 것을 몹시 미워하고 선한 것을 굳게 붙잡으십시오. 형제 사랑으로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서로 먼저 존경하십시오. 열심을 내어 게으르지 않도록 하십시오. 영 안에서 불타서 주님을 섬기십시오. 소망 가운데 기뻐하고 환난 가운데 견디며 기도에 꾸준히 힘쓰십시오. 성도들의 필요를 공급하고 손님 대접에 힘쓰십시오. 여러분을 박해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십시오. 축복하고 저주하지 마십시오.
기뻐하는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사람들과 함께 우십시오. 서로 같은 것을 생각하고 교만한 생각을 품지 말고 오히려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 지내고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마십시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이 보기에 존경할 만한 일들을 미리 생각해 두십시오. 여러분에게 달려있는 것이라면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직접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에 맡기십시오. 왜냐하면 성경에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원수 갚는 것은 나의 일이니 내가 갚겠다. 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너의 원수가 굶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실 것을 주어라. 이렇게 함으로 네가 그의 머리에 숯불을 쌓게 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십시오. 로마서 십삼 장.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위자들에게 복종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서 오지 않은 권위가 없으며 이미 있는 권위자들은 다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권위를 거스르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를 거역하는 것입니다. 거역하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통치자들은 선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두렵게 여겨지지 않지만 악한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두렵게 여겨집니다. 그대가 권위자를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까? 선한 일을 행하십시오. 그러면 그에게 칭찬을 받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여러분의 유익을 위하여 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대가 악한 일을 행하거든 두려워하십시오. 그가 공연히 칼을 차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집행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진노 때문만이 아니라 양심 때문에라도 복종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세금을 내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에게 의무를 다하십시오. 세금을 바쳐야 할 이에게는 세금을 바치고 관세를 바쳐야 할 이에게는 관세를 바치며 두려워해야 할 사람은 두려워하고 존경해야 할 사람은 존경하십시오. 서로 사랑하는 것 외에는 누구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마십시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다 이루었습니다. 간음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탐내지 마라 라는 계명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지만 이 모든 계명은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여라 라고 한 이 말씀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을 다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시기를 압니다. 벌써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밤이 깊었고 낮이 가까웠습니다. 그러므로 어둠의 행위를 벗어버리고 빛의 무기로 무장합시다. 낮에 행하듯 단정히 행합시다. 흥청거리거나 술 취하지 말고 음행하거나 방탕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맙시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입고 정욕을 채우려는 육체의 일은 꾀하지도 마십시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여러분은 이 시대를 본받지 마십시오. 오직 여러분은 생각이 새로워짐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선한 뜻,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십시오.